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자, 현재 지점에서는 지점의 다양한 모든 혜택들, 실제 거래를 진행하면서 이게 실제 수익이 날 수 있는 건지 새해 실거래 검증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저희 서울중앙점만의 볼린저 밴드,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정확한 보조지표죠. 볼린저 밴드 하나만 활용해서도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서 거래를 진행해가지고 수익 가져올 수 있다는 부분 증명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실거래 검증 사 일차 진행할 건데요. 오늘 사 일차 거래에서는 볼린저 밴드 한 번 더 사용을 하고요. 또 볼린저 밴드와 함께 사용하기 좋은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까지 사용을 해가지고 총 두 가지 기법을 동시에 활용하면서 실제 수익이 가능하다는 부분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정확한 타점 기다려 볼게요. 자, 오늘 거래 전략 목표는 실현 횟수 다섯 번이고요. 진입금액은 일 회차 십오만 원부터 사 회차까지 진입하고 실격 시에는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와 하이브리드 기법으로 잡아낼 수 있는 타점들은 거래 중간중간 타점을 기다리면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거래 첫 번째 타점 형성되었습니다. 이전 캔들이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위쪽으로 뚫고 나갔고 현재 캔들은 밴드 내로 쭉 들어오는 모습이죠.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 타점으로 판단을 하고요. 첫 번째 진입은 매도로 일 회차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결과 바로 볼게요. 자, 시가 십칠 점 오이에 저가 십사 점 구이로 캔들 형성과 동시에 바로 떨어지면서 첫 번째 진입 정확하게 일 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차트의 모습에서 매도세가 추가로 들어와 준다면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 타점이 바로 형성되기 때문에 저는 차분하게 두 번째 타점 기다려 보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꾸준하게 업로드해드리는 영상, 기법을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과 차트의 상황에 따른 대응 방법 등 꿀팁들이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캐치하셔서 거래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parabolic 매도 추세로 바뀌면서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상 정확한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진입도 매도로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공공 점 공일에 고가 공일 점 육육 캔들이 실격 상태로 형성되면서 두 번째 진입 일 회차는 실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회차 진입 금액인 삼십만 원 세팅하고요. 끝까지 지켜보고 이 회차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세 계속 들어오네요. 볼린저 중단선 타점과 겹치기 때문에 더 정확할 수 있겠습니다. 매도 이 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실현이죠. 캔들 형성과 동시에 굉장히 강하게 밀고 내려와주면서 두 번째 진입은 이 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캔들이 지금 중단선 부근에서 그려지고 있죠. 중단선을 뚫고 내려오는 경우에는 매도 타점으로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캔들이 중단선을 아래로 뚫고 내려오면서 정확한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 타점 빠르게 잡히네요. 그럼 매도 일 회차로 세 번째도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시가 공이 점 삼칠에 저가 공공 점 이삼이니까 바로 실현이죠. 정확하게 매도 기준을 도달해주면서 세 번째 진입은 다시 일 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지금까지 상단선 타점, 하이브리드 변곡 타점, 중단선 타점 이렇게 세 가지 타점을 보여드렸고요. 네 번째 타점은 어떤 타점이 형성될지 차분하게 차트 지켜보고 판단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낼 때에는 진입할 수 있는 타점 최대 여덟 가지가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 하단선 타점과 중단선을 돌파하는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중단선을 돌파하지 않고 튕기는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한다면 볼린저 밴드로만 총 여섯 가지 타점을 잡아낼 수 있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기법까지 함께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낸다면 총 여덟 가지의 타점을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 타점을 잡아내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지만 많은 상황들을 타점으로 잡아내고 또 실현율이 높은 타점을 잡아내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캔들이 볼린저 밴드 중단선을 아래로 뚫고 내려가면서 매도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럼 네 번째 진입도 매도로 일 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칠십사 점 오사로 캔들 형성되었고요. 고가 팔십삼까지 매수 기준을 도달해버리면서 일 회차는 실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회차 진입금액 세팅해두고 타점이 유지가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은 정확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매도 이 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 회차도 실격이네요. 캔들이 양봉으로 형성되면서 지금 이 회차까지 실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삼 회차 진입금액 세팅하고요. 타점 조금 더 신중하게 판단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중단선을 뚫고 내려온 이후 일시적인 하락 추세는 분명하죠. 그럼 매도 삼 회차로 이어서 진입을 하고요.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시가 칠십팔 점 오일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칠십사 점 일오까지 툭 내려가주면서 네 번째 진입 삼 회차에서 실현을 했고요. 실격한 금액까지 모두 수익으로 가져오면서 손실 없이 삼 회차에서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제 오늘 거래 실현 한 번만이 남았는데요. 마지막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기서 오늘은 중단선 새로운 타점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전 캔들이 중단선을 위쪽으로 돌파하고 현재 캔들 중단선 아래로 다시 떨어지려고 하지만 중단선의 지지를 받는 모습이죠. 지지를 받는 경우 일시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매수 타점으로 판단을 하고요. 마지막 거래는 매수 일 회차로 진입하겠습니다. 그럼 결과 바로 볼게요. 자, 깔끔하게 실현이네요. 굉장히 정확하고 강하게 밀고 올라가면서 마지막 진입 다시 일 회차에서 실현을 했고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거래 목표 달성했습니다. 그럼 결과 정리해 볼게요. 자, 지점 실거래 검증 프로젝트 사 일차 볼린저 밴드와 하이브리드 기법 동시에 활용해서 타점을 잡고 거래 진행했고요. 결과는 일 회차 실현 세 번에 이 회차, 삼 회차 한 번씩 해내면서 성공적으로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크게 어려운 부분 없이 쉽게 쉽게 타점을 잡아내는데 실현율은 정말 좋죠. 사 일차 검증 거래로 수익은 칠십만 원을 가져왔습니다. 회원님들께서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다양한 기법들을 활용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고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 어려운 건 없으니깐요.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낼 수가 있는 매매 기법들, 지표 설정법부터 정확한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 백 퍼센트 무료로 교육자료 제공받으셔서 꾸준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서울중앙점 오픈 채팅 링크로 카톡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